우리 그러면 그림책은 26페이지부터. 26페이지부터 지구단위 계획 관련된 부분인 거죠. 봐봐요. 다 했어요. 이제 금방 합니다. 첫 번째, 1번 문제는 지금 무엇을 물어본 거냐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걸 물어본 거야, 지금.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걸 물어본 거지. 봐봐. 그러면 국시도 시장 군수는 관광특구 목적구역의 전부 되지. 또 전부 나오면 또 X하면 안 돼. 아마 아침엔 X 했을 거야, 보나마나. <laughs> 그렇죠? 지구단위 계획이 서울시엔 일부지만 당의 목적구역에 대해서는 전부도 되고 일부도 됩니다. 그래서 맞는 얘기고, 또 도시지역의 외의 지역에 대해서도 뭐하죠? 100분의 50 이상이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요건에 해당한다. 다 쓰기 힘드니까. 뭐 기반시설 설치할 수 있고 문화재 등 훼손 우려가 없어야 되고 아파트 연립 건설계획 포함되어 있다면 30만 이상이고, 알겠습니까? 그런 요건이 맞으면, 그렇죠? 27 왼쪽 밑에 써 있고 됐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제입니다. 2번 지문은 뭐냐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해야 된답니다. 뭐라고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해야 한다. 그러면 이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포인트는 해제라는 단어를 받냐는 거예요. 해제. 그러니까 지정을 하여야 하는데 해제를 받다. 그럼 답은 시가화 조정구역. 시작. 시가화 조정구역. 그리고 공원에서 해제겠지. 정택이 쓰면 안 돼. 10년 집어넣고 마음대로 쓰면 안 된다고 막 그냥. <laughs> 알죠? 해제란 단어를 봤어야 되는 거야. 그럼 얼마? 30만 제곱미터 이상인 지역. 이라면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해야 되는 거지. 참 문제 보면은요, 하나의 단어만 딱 핀트가 오면 맞을 수 있는 건데 그 한 단어를 못 찾는 거야. 그래서 엉뚱한 답으로 나오는 거지. 지금의 키워드는 뭐다? 해제. 이게 포인트야. 어디? 27 왼쪽 중간. 지정하여야 하는 것의 해제, 그거 물어본 거잖아 지금. Understand? 정태기는 저번 달에 물어봤어. 재미없잖아 또 나오면. 그쵸? 그 얘기들. 3번은 뭐야? 3번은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할 수 있는 거. 해봐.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할 수 있는 거. 27 오른쪽 맨 위에. 오늘은 제가 하여야 한다를 안 물어봤어. 할 수 있다를 물어봤지. 27 오른쪽 맨 위에. 그쵸? 그럼 뭐예요? 용도 지역이나 용도 지구를 세분하거나 변경하는 사항. 도로로 둘러싼 일단의 지역 등 가로구역의 조성계획, 건축물의 배치 형태 색채, 건축성 계획, 그리고 환경관리계획, 경관계획, 보행 안전 등을 위한 교통처리 계획을 포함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야. 공부하라고 일부러 집어넣은 거야. 알겠습니까? 그 정도 이해해 보시면 되고. 4번, 5번은 33에 굉장히 유력하겠죠. 27페이지 오른쪽 밑에.
33의 문제로 아주 유력합니다. 역세권 복합용도 개발형. 시작. 역세권 복합용도 개발형. 그러면 준주거지역일 때 아닌 거 알고 있죠? 27 오른쪽 밑에 준주거에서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자가 그 대지의 일부를 공공시설의 등의 부지로 제공하거나 공공시설 등을 설치하여 제공하는 경우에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용적률의 그렇지 140%. 700%라 그러면 안 돼. 알았죠? 조문상은 140%야. 이내로 용적률을 완화 적용할 수 있다. 게다가 역세권 복합용도 개발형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준주거지역에서는 지구단위 계획으로 건축법에 따른 요거 공동주택. 시작. 공동주택의 채광 등의 확보를 위한 건축물 높이 제한을 얼마? 200% 이내에서 완화 적용할 수 있다. 얼마? 200%. 됐죠? 두 배 완화할 수 있다 이 얘기지. 그리고 27페이지 오른쪽 맨 밑에 개발진흥지구에서는 도시 외라면 지구단위계획구역에 대하여 공동주택 중 아파트 연립주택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획관리지역이라면 관계없잖아. 이 지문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이 말이 틀린 거야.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아파트 연립이 돼요. 계획관리지역이 아닌 도시 외의 지역의 개발진흥지구의 아파트 연립이 안 된다는 얘기지. Understand? 27페이지 오른쪽 밑에 있죠. 한 번 나왔어요. 이것도. 기출에서 실제. 됐고 요 7번이 바로 요주의 문제야 지금. 7번이. 아주 그냥 가만히 있다 코백한다니까. 그렇죠? 26페이지 왼쪽 위에 봐봐요. 그럼 잘 봐봐. 그러면 이 지문을 보면 33의 기출. 잘 봐봐. 지구단위 계획 구역이라고 돼 있고 5년이라고 돼 있고 사업이나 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하면이래. 하면서 봐. 5년이고 착수하지 아니하면이니까 아, 맞나 보다. 이렇게 해서 되게 많아 이게. 그러면 안 된다니까. 지금 봐봐. 지구단위 계획 구역에서 계획이면 3년이고 지구단위 계획에서 사업 착수해야 5년인 거잖아. 26 왼쪽 위 오른쪽 위에서. 그럼 봐봐. 여기 뭘 빼야 돼? 구역의 지정 이 말을 빼야 되는 거야. 지구단위 계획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고시일로부터 5년 이내에 사업공사 착수하지 아니하면 5년 되는 날 다음 날에 지구단위 계획은 효력을 잃는다. 이래야 맞는 거지. 그렇죠? 구역에서 바로 사업 착수로 점핑하면 안 되는 거지. 건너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5년, 3년만 보고 그냥 묻지마 5 이러면 안 된다고. 건너뛰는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 점 이해해 보시면 되고요. 8번은 30페이지입니다. 기반시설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
기반시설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입니다. 일단 도시계획에 우리가 시설이라는 것으로 결정하려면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해야 돼. 설치하려면. 됐지? 하지만 주면 시작. 계획 없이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주차장 차량검사 및 면허시설인 교통시설과 장종, 장사시설 종합의료시설인 보건위생시설, 뷔페, 빗물저장 이용시설과 폐차장인 환경기초시설을 설치하려면 도시관리 계획으로 결정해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쵸? 뭐하죠? 주면, 장종, 뷔페는 계획하지 않고도 할 수 있다고. 가장 느낌 좋은 거 모아놓은 거야. 장종, 뷔페는 나왔던 거고 실제. 알겠습니까? 그 정도 한 번 더 기억하시고. 왜? 유동성을 주는 게 좋잖아. 그렇죠? 그래야지 우리가 효율적 설치할 수 있는 것이니까. 너무 계획으로 강제하면 경직되니까 효율적이지 않잖아. 그 얘기들. 그다음 또 하나, 도로 자동차 정류장은 세분할 수 있다. 광장까지. 도자광, 도자광 세분 랄라 어야 도자광. 이제 귀찮구나. 그리고요. <laughs> 그리고 자동차 정류장은 여객 자동차 터미널, 그 다음에 물류 터미널, 화물이 아니라 물류 터미널, 공용차고지, 공동차고지, 화물 자동차 휴게소, 복합환승센터로 세분할 수 있고, 교통광장은 광장을 세분한 거야. 그래서 틀렸지. 그리고 광장 세분할 때 미관광장 없는 거 아시라고 했고, 이 30페이지 왼쪽 맨 밑에 있지? 그죠? 그 정도 확인해 보면 됩니다. 10번 공동구입니다. 요것도 아주 유력하죠. 제가 요 해당 내용에서 나온 거 지금 여기 지금 8, 9, 10번도 33회 기출로 유력하다고 해놓은 거야. 내가 색깔 칠해 놓은 거는. 알죠? 봐요. 그러면 10번 지문의 포인트 설치. 요걸 봤냐가 포인트인 거야. 공동구 나올 때 200만 초과하는 도정택 경공청은 공동구를 설치해야 하지만 주의할 거, 해당 내용의 비용을 본다면 설치 비용인지 관리 비용인지를 봐야 돼. 그래서 요건 설치란 단어를 못 봤으면 못 풀어. 이걸 봐야 푸는 거지. 그렇죠? 설치 비용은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공동구 누가? 점용 예정자. 공동구 점용 예정자와 누가? 시행자가 이를 부담한다. 설치인지 관리인지 봐요. 그리고 점용 예정자가 이 비용을 만약에 안 낸다고 한다면 어떻게 돼요?
아니, 허가받고 출입하라고. 순서가 그 다음에. 아, 넘지 말라니. 또 넘었네. 점핑하지 말라니까. 뭐라고요? 허가받아야 가능하다 이 얘기잖아. 쓸 수 있다고. 근데 허가받지 않고 했다면 그게 1천만 원이야 과태료. 알겠습니까? 그 정도. 그 다음에 11번. 도시계획 시설 사업을 시행합시다. 시작. 도시계획 시설 사업을 시행합시다. 근데 이게 어디냐면 A도의 B시와 C군이었던 거야. 한 도에 같이 있는 시군이 있었던 거지. 그러면 걸쳐 시행된다면 시행자는 협의에 정하나 서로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했다. 시작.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했다면 A도지사가 시행자를 정하는 거지. 그렇죠? A도가 시행하는 거나 B시군이 공동 시행하는 게 아니지. 다른 조건이 없는데 원칙은. 됐습니까? X. 근데 이게 그냥 보기엔 참 맞는 것 같아. 가장 옳은 것 같아, 느낌이. <laughs> 그렇죠? 그거 주의하시고. 12번 31페이지 하단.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의 처분에 대해서 행정심판 제기할 수 없나? 있다니까. 누구에게? 그 시행자를 지정한 자에게. 31페이지 가운데 맨 밑에. 그리고 도시기본계획의 승인 취소, 허가 제한하는 경우일 땐 청문해야 한다. 청문은 법정된 것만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기본계획의 승인 취소, 개발행위 허가 제한은 청문 사유와 아무 관련이 없어요. 허시실, 취소 전, 청문하여야 한다. 시작. 허시실, 취소 전, 청문하여야 한다. 개발행위 허가 취소, 시행자 지정 취소, 실시계획 인가 취소. 딱 세 가지예요. 알았죠? 취소 전, 허시실, 취소 전, 청문. 시작. 그리고 13, 14번도 완전 유력하죠. 이것도. 31페이지 오른쪽 맨 밑에 제가 실시계획의 실효와 관련된 지문을 준 거예요. 도시계획의 시설결정 고시일로부터 몇 년 이후 실시계획을 만들었으면 10년. 왜 또 자신이 없어? 뭐라고요? 30일 오른쪽 끝에 중간 그래프. 30일 오른쪽 끝에 중간 그래프. 10년 이내에 10년 이후에 실시계획을 작성하거나 인가받은 시행자가 실시계획 고시일로부터 몇 년? 5년 이내에 재결 신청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5년 지난 날 다음 날 실시계획 자체는 효력을 잃게 됩니다. 이 문제는 실시계획 자체가 효력을 잃는 걸 문제 낸 거야.
실시계획 자체가 잃는 거. 31페이지 오른쪽 밑에. 그죠? 게다가 잘 봐봐 이거. 14번. 20년 되는 날에 무슨 날? 다음 날 이후. 그게 포인트지. 20년 되는 날 다음 날 이후에 실시계획이 폐지되거나 효력을 잃었어. 그러면 이미 20년 지났지. 그러면 도시계획서의 결정은 실시계획이 폐지되거나 효력을 잃은 날 효력을 잃게 됩니다. 됐습니까? 동그라미. 그래서 맞는 질문인 거죠. 그래서 실시계획에 대한 부분의 실효 시점이 20년 되기 전이었는지 20년 다음 날 이후였는지를 뭐가 된다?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된다. 다음 거 매수청구 32페이지. 열대치고 매수청구하면 6월이 2년 매수할지어다. 매수청구에서 시행자가 따로 정해진 경우에는 시행자, 그 다음에 설치 의무자와 관리 의무자가 있다면 그 의무가 있는 자에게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 설치 의무자와 관리 의무자가 서로 달랐다. 기억나죠? 설치 의무자는 예를 들어서 LH였고 만약에 관리 의무자는 서울시장이었다. 그럼 누구에게? 설치 의무자인 LH에게 우리가 매수를 청구해야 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32 왼쪽 중간에 있는 거. 실제 응용지문 몇 번 나왔던 거. 그러면 이럴 때 LH는 설치 의무자로서 매수 의무자인데 채권 발행할 수 있나? 안 되지. 채권 발행은 지자체일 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응용지문 물어봤던 거야. 그렇죠? 그 정도 하시면 되고 16번도 저는 17번과 함께 33의 기출로 봅니다. 도시계획의 시설 부지에서 매수 청구에서 매수 의무자가 매수하지 아니하기로 결정을 했다. 그러면 매수 청구를 한 토지 소유자는 허가받아서 다음에 3층 이하의 건축물이라든가 공작물 설치할 수 있는데 뭐 얘기한다고 했지 제가? 단독주택, 공동주택은 안 돼요. 그 다음 1종 근린생활시설, 2종 근린생활시설 되고 2종 근생 중에서는 주마 연생은 제외합니다. 시작. 주마 연생은 제외한다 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죠. 그 다음 32 오른쪽 위 장기 미집행에 대한 능동적 조치. 지목이 대인 토지의 소유자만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실질적 보호책이 못 된다. 그래서 해제 권고 조문을 도입하게 된다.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설 등의 해제를 권고받은 지자체의 장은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해제 권고를 받은 날부터 몇 년? 1년. 이게 은근히 어려워, 생각보다. 1년 날짜가 별로 없거든. 1년 이내에 해제를 위한 도시관리계획 결정을 해야 되고, 시장 군수는 도지사가 결정한 도시관리계획의 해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도지사에게 결정을 신청해야 되고, 도지사는 몇 년? 1년이라는 기간 이내에 해당 도시계획설의 해제를 위한 도시관리 계획을 결정해줘야 한다. 한번 기출됐던 건 뭐다? 시장 군수는 직접 결정권이 없어. 지구단위 계획도 아니고 도가 결정했다고 했고, 그러면 도에게 결정 신청하고 도는 1년 내에 해제를 위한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이겠지. 알겠습니까? 그거 포인트 이해해 주시고, 수용에 대한 부분 33페이지입니다. 도시계획의 시설사업의 시행자 수용은 아무나 하나. 나중에 합격자 모임 갔을 때 말이야, 그 사랑은 아무나 하나를 부르면 난리가 난다. 떼창이야, 떼창. 개사에서 수영은 아무나, 술이 취해가지고 아우 무서워, 막 뭘 달려와가지고 막 이러고 오는데. <laughs> 어쨌든 그러면 도시계획시설 사업의 시행자는 뭘 수용할 수 있어요? 소유권 외의 권리도 수용할 수 있고, 토지 건물, 그렇지, 정착물. 정착물 대표가 수목, 임목 같은 거야. 임목에 한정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정착물은 그냥 수목도 되고 등기된 임목도 돼. 알겠습니까? 오해하지 말고. 소유권 외의 권리 가능하고요. 그리고 언제 공익사업의 인정 시기는 어디? 실시계획을 고시한 때 여기. 도시계획시설 결정 고시 아니, 실시계획 고시한 때. 됐죠? 그리고 타인 토지의 출입, 요것도 33에 유력하죠. 33 왼쪽 밑에. 오, 33 왼쪽 밑에. 아싸. 봐봐. 그러면 타인의 토지를 잘 봐봐. 일시 사용. 그 다음에 장애물 변경지역은 뭐야? 그러면 적극적 출입이야. 적극적 출입. 그러면 소유자, 점유자, 관리인에게 뭘 받아? 동의받아야 하는데 왜 이렇게 여기다가 허가받아야 한다고 쓴 분이 많아? 아니 요즘엔 소유자가 허가도 하나? 뭐라고요? 동의받아야지? 적극적 출입이니까. 그리고 며칠 전까지 알려줘야 한다고? 3일 전까지. 적극적 출입이니까. 하지만 여기서 동의받을 수 없다면 행정청인 시행자는 서울시장에게 통지해주고 비행정청인 시행자면 다시 허가받으라 이렇게 얘기했잖아. 뒷부분에서. 알겠습니까? 타인 토지의 출입에 대한 부분도 요 정도 33 왼쪽 밑에 있으니까 내용 등을 정리해 보시면 되고요. 정리합시다. 에브리바디 정리.
오늘은 이걸 배웠어요. 서울시의 일부에 만드는 지구단위 계획 관련된 부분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도시계획의 시설사업이라는 거 시행하는 거 배웠어요. 오늘 사실은 굉장히 많은 걸 배운 거예요. 이게 기본서로 본다면 거의 200페이지예요. 거의. 굉장히 양이 많아 이게. 근데 스토리만 잡으면 되니까 계속 동영상 보시고 그러면 다음 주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